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겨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신나는 노래가 있는데 오늘은 내일부터는 밥 먹으러 갑니다. 그런데 내일 기대돼요. 엄청 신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있다면은 항상 구독자분들 항상 여기는 중수암입니다. 여기 중수암인데 여기가 무한전단이 있고 밥을 다 뷔페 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내일 아침에 제가 점심 안 아침밥 안 먹고 하루에 야채만 먹고 9시부터를 출발해야 돼요. 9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시간이 지금 7시지만 7시 지나서 8시, 9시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친구들은 안녕. 컷. 친구들은 안녕하세요. 여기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겨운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밖에 약간 추워졌어요. 추워하니까 구독자분들이 사랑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